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사무엘상 십삼 장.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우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에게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느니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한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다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한날을 허락하시고 이 하루 주님의 은혜로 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울이 왕이 됐어요. 그런데 왕이 된 이후에 길르앗에서 암몬 사람들과 큰 전쟁을 한번 일으킨 다음에 일어난 다음에 사울이 비로소 백성들의 왕으로 인정을 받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 년이 지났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갑자기 쳐들어와요. 아, 근데 쳐들어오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공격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반격을 해온 것이죠. 원래 그 블레셋이 에벤에셀 전투, 에벤에셀에서 사무엘이 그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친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다는 얘기가 기록되지 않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요나단이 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공격하고 이들이 반격을 해왔던 것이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규모를 보니까 병거가 삼만이고 마, 마병이 육천 명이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이 왔다는 거예요. 그, 그 많은 사람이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두려워가지고 굴하고 동굴 있잖아요. 동굴, 그리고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었다고 그래요. 어떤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남은 사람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울은 전쟁하기 전에 사무엘 선지자를 전령을 보내가지고 불렀겠죠. 근데 이제 사무엘이 오는 시간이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리라는 그런 기한이 있었죠. 그런데 사무엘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으니까 사울에게서 흩어지기 시작한 거죠.
사울의 입장에서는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다 해가지고 번제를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무엘이 도착하는 거죠. 사무엘이 보고 당신 무슨 짓 한 거냐고. 사울이 아, 당신이 정한 기한에 오지 않아가지고 부득이하게 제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사무엘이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떠나버려요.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보니까 육백 명가량 남았다는 거죠. 우리가 전에 살펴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우게 해달라고 했을 때 사울을 택해가지고 왕으로 삼아주시고 백성들에게 또 왕에게 제도에 대해서, 그 나라 왕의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줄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왕과 제사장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분리한 것이었죠. 그것을 설명을 했었는데 왕이 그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결과 다급하니까 해서는 안 될 그런 일을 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사, 사울의 실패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 때문이었죠. 눈, 이 당장 보기에 그 불순종의 원인은 상황이 급박했고 어쩔 수 없이 이 사울의 말대로 부득불하여서 부득이하게 예, 부득, 부득이하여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블레셋 사람들의 숫자는 그렇게 많고 군사들은 흩어지고 더 기다렸다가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떠나서 더 이상 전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것 같고 눈앞의 위기가 너무 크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이 상황을 보면 불순종이라는 것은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사울이 왕이 될 때 사십 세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 다스린 지 이 년이 됐는데 그때 전쟁이 일어났어요. 나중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 사울이 전쟁에 이긴 다음에 제단을 쌓았어요. 그런데 뭐라고 그러냐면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단이었다. 이 년 동안 왕이 된 지 이 년 동안 여호와를 위해서 단을 쌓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을 쌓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단을 통해서 제사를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사라는 것은 곧 예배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것이 없이 나라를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울의 불신앙의 이유고 실패의 이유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통해 가지고 갑자기 위기가 생긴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던 시간들이 쌓여져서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을 하자면, 신앙생활은 그런 얘기를 누가 하더라고요. 신앙생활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겨놓고 싸우는 거라고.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승리하면 인생에 승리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미리 예배에 승리하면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서 승리하게 되고, 예배에 실패하면 삶의 위기 때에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사울이 예배에 승리했었다면 제단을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승리하는 그런 예배단을 쌓는 인생이었다면 지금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그렇게 급박해 보이는 상황으로 흘러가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단을 쌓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복을 주신다고 했고, 복 있는 자는 형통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예배단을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 위기의 상황이 생겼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어기는 그런 방향으로 사울의 선택이 가지 않도록 막아주셨을 거예요. 사울을 무너뜨린 것은 외부의 적인 블레셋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한테도 적용되는 것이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세력은 마귀라고 생각하지만 예배 승리하지 못한 자기 자신이 실패의 원인이 된다. 왜냐하면 예배 승리자는 천군과 천사가 지켜주고 일하고 인도해주기 때문에 내가 예배에 승리했다면 결국 인생의 승리자의 길로 가게 됐, 됐을 텐데 그렇지 못하게 돼서 결국 외부의 적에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위기 앞에서 무너지는 사람은 위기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니고 이미 패배에 있었기 때문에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을 때 보면 농사, 농사는 농사 지, 지을 때 평상시에 뭐 약도 잘 쳐주고 거름도 주고 풀도 쏟아주고 이렇게 해야 이제 많은 결실을 거두게 되잖아요. 어, 때문에 결실을 거두기 위해서는 농부의 땀과 또 노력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삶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건데, 복 있는 사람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는다고 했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누가 복이 있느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고, 그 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거기 때문에 복 없이 나가 싸운다는 거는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실패한 상태에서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다. 벌써 이천이십육 년도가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 주 가까이, 십 일 가까이 지나갔어요. 어, 이제 한 해 한 해가 사실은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사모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고 예기치 않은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을 막 되게 사모하고 받잖아요. 그것도 귀한 믿음이에요. 그러나 그 말씀을 사모하고 받기 이전에 이미 승부는 결정되어 있다. 어떻게 결정되어 있느냐? 내가 한 해 동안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이 단을 쌓느냐에 따라서 새해 주실 말씀은 이미 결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어, 제비뽑기 하듯이 좋은 말씀 걸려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나의 삶 가운데에 결과가 정해져 있는 것이다.
아, 그래서 올 한 해 뭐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지만 앞으로도 시간은 금방 지나갈 거란 말이죠. 그 시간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삶이 돼야 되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삶에 단을 쌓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생의 승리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기도의 단, 예배의 단, 말씀의 단, 하나님 그 단을 쌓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하나님 앞에 받은 복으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오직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삶의 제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단의 불을 꺼트리지 말라고 하셨어. 우리의 삶 가운데 제단의 불이 꺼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꺼진 인생의 제단에 주의 성령을 내려주시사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버라바리리바스리바 가라바리바. 올 한 해 예배 승리자, 인생의 승리자 된다는 하나님의 교훈을 우리가 말씀의 교훈을 잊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오늘 사울이 실패했던 이유는 이 년 동안 왕이 된 지 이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전혀 단을 쌓지 않았다라는 그 이유, 하나님 앞에 단을 쌓는 것에 실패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던 아브라함의 인생이 결국 아브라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단을 쌓는 인생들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은혜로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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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한 해 되길 원합니다. 복된 한 해 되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라바리르바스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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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바리르바스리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하라바리르바스리바 하라바리르바스리바. 오 주여, 성령으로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해 주신 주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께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